언제부터 클래식카냐? 대박이다 여기.
네.
미쳤다. 이것도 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되겠네? 어, 이것도 되겠잖아. 더 할까? <laughs>
저는 이제 말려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리스토리의 박수지입니다. 오늘은 예, 이 뒤에 있는 차 그랜저 주인공 차주이신 슬리피 씨.
야, 예, 안녕하세요. 네, 각그랜저 차주 슬리피입니다.
슬리피 씨라고 해야 되나?
아이, 뭐 슬리피라 이제 엄마도 이제 리피라고.
아, <laughs> 아 그러세요?
네, 리피라고 해서.
예. 저희 유튜브의 첫 연예인으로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진짜요? 아유, 제가 감사하죠.
예, 그래서 이 그랜저 저도 영상에서 봤는데 유명한 그랜저여서
아, 제가 유명하게 만들려고.
너무 귀한 차여서 그랜저 자랑 좀 해주세요.
네네.
네.
각그랜저는 뭐 이미 인기가 너무 많죠. 이미 디자인 자체가 뭐 다른 것들도 있겠지만 일단은 각진 디자인 자체가 요즘에는 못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공기 저항 뭐 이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젊은 친구들도 이제 엠지 세대들도 각진 디자인을 많이 찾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항상 어디 설문조사하면 다시 나오면 사고 싶은 차 일 위 각그랜저.
아, 예, 그쵸, 그쵸.
디자인은 뭐 가장 인기가 많은 차가 아닌가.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이유 때문에 가져온 것도 있고, 아니면 지금까지도 나오는, 그러니까 그랜저는 지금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차는 뭐 다이너스티는 지금 안 나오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그랜저 최근 거 봤는데 아내가 그냥 전기차.
네. 네.
요즘 나오는 저 그랜저는 근데 얘랑 완전 다른.
아, 맞아. 맞아, 맞아. 요번 디올 뉴 그랜저 나오는데, 어쨌든 뭐 지금까지도 이제 명맥을 잇고 있는 어떤 좀 헤리티지가 있는 차가 아닌가?
예.
이 대한민국에서, 현대에서. 그런 이유로 제가 가져오게 됐는데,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아, 근데 진짜 아까 이렇게 오셨을 때 잠깐 느꼈지만 보면 너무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차를 보면서.
아, 그쵸. 원래 이제 그 올드 카, 요즘에 제가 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전통차라는 말을 쓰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 이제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어떤 프로그램? 아, 아,
전통차집이라고. 그러니까 올드 카가 일본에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현대차.
단어가 뭐 클래식카 뭐 이런 말도 있지만 클로, 클래식카에 대한 너무 또 막 따지는 분들이 많아요.
네.
언제부터 클래식카냐? 막 삼십 년이 돼야 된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니다, 육십 년대 뭐 칠십 년대 차야 된다.
예.
뭐 그런 얘기가 많아서, 어쨌든 뭐 제가 이제 클래식카를 또 너무 좋아하니까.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또 저희가 복원할 수 있는 기회.
아니야, 아니에요.
아, 저희 샵을 어떻게 아셨어요?
아우토 아티스트의 이제 거의, 거의 초창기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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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여기서 복원을 많이 하셨던 대표님이 있는데, 저랑 굉장히 친한 형이에요.
아, 네.
예.
감사하게도 제가.
정말 옛날에 그 제가 막 나 혼자 산다 이런 데도 그 제가 구팔육 이제 옛날 박스터를 누군가에게 빌려서 타는 장면 이런 게 꽤 많이 나왔어요. 뭐 우리 결혼했어요. 근데 그 차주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차가 좀 몇 대가 있는데 그분이 진짜 맞아요.
다 사연 있는 차예요.
그래서 예전에 박스터까지 빌려줬던 굉장히 친분이 두터운.
차 잘 안 빌려주시는데 진짜 친하신가 보다.
예, 네, 맞아요. 아니 뭐 누구나 그렇겠지만 저도 아무도 빌려주기, 저는 와이프도 빌려주기 싫은데 일단은 정말 친한 분이 대박인 곳을 찾았다는 거예요. 대박이다 여기.
네.
미쳤다. 아 진짜요. 실화입니다. 실화. 거기 미쳤다고. 그분이 이제 공랭식 포르쉐 그거, 예, 그거를 이제 복원을 한번 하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엄청나게 했다가 제가 이 차를 가져오고 나서 여러 가지 좀, 좀 크랙 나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 이제는 할 때가 됐다.
네, 맞아요. 칠십구 년식. 음.
외장은 끝났다. 외장 끝났어요. 순정화가 끝났습니다. 할 게 없어서 제 엠블럼 보시면 큐빅이 다 박혀 있어요. <laughs> 더 이상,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여기 삼 점 영 몰딩도 다 사서 갖다 붙인 거예요. 이거. 이 몰딩만 구십만 원입니다. <laughs> 이 몰딩만, 삼 점 영 몰딩만. 그래서 아 이제는 신뢰를 끝날 때가 왔다. 여기를 가야 되겠다 해서 연락을 드린 거죠. 예, 소개, 소개로 받은 거죠.
제가 이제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그분이 복원했던 차도 했지만 아마 그분께서 저희 작업했던 것 중에 만족도가 높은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 반지 복원해드린 적이 한번 있어요.
반지요? 아 진짜요? 여기서요?
네, 저희가 한번 물어보시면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아, 아 네네.
하여튼 그분 소개로 저희한테 오신 거네요.
아 그렇죠. 그분이 예전부터 칭찬을 너무 많이 했어서 알고는 있었어요. 그래서 그 블로그나 이런 거 그 원래 이제 작업하셨던 것들을 수년 전부터 봤었어요.
네.
네.
블로그 보셨을 때도 보시기에 괜찮던가요?
아 그럼요. 어, 이게 돼? 약간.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걸까? 마치 우리가 그 마술을 보면, 마술 보면은 저거 어디서 저거 분명히 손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음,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싶잖아요.
네.
저게 분명히 어디서 나오는 건데 이런 것처럼 아우토 아티스트 사진들을 보면 저거 어떻게 한 거지?
제가 지금까지 많은 사진 올렸는데 포샵 촬영은 딱 한 컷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초창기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작업을 어떻게 하는 걸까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너무 신기하게 이제 새 것처럼 나오니까. 예. 그렇게 되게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본인 차가 이제 바뀐 걸 눈으로 보셨는데 어떠세요?
일단은 그 사진으로 보는 거랑 또 굉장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 사진하고 얘로 봤을 때 느낌이 뭐가 더?
느낌이 당연히 실제로 봤을 때가 그 약간 신차 봤을 때, 신차 봤을 때 그 느낌이 나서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고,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아니, 저 아까 옆에서 보실 때 느낌이 아, 복원해드리길 되게 잘했다. 왜냐면 너무 좋아하시니까.
예. 그리고 이런 어떤 복원을 하시는 분들이 그냥 이제 신차 타다가 좀 찢어져서 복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차 자체를 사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보통 욕심쟁이잖아요.
그,
욕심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걸 보는 순간 더 할까?
저는 이제 말려야 되겠네.
어디서 잠깐 앉아서 어, 그러면 와, 이 정도 이렇게 신차로 나올 거면 막 딴 게 다 보이는 거야 막.
네. 네. 아, 아, 나중에 무슨 작업을 하지?
<laughs> 어? 이것도 될까? 이것도 할까? 이것도 되겠네? 어? 이것도 되겠잖아.
그렇죠.
막 별의별 생각이 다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너무 만족스럽고 욕심이 더 생기는 그런 작업이었어요.
해주고 싶은 또 다른 얘기가 있다면 일단 저 질문은 다 이제 소진.
아, 네네.
네, 그래서 혹시나 뭐 편하게 저희 뭐 관련돼서 이런 부분을 보완했으면 좋겠다라던가 아니면 뭐 저희한테 해주실 얘기가 뭐 있으시면.
제가 뭐 드릴 말씀은 없고 워낙 여기는 이제 여기는 너무 잘하시는 곳이고, 제가 유튜브에서 말하고 싶은 건 아니, 그러니까 생각보다 더 많은 작업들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네. 아, 그런 거 좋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런 것들을 모르고,
아, 그러니까 약간 홍보를 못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실제 작업하는 거 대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작업을 하는지 사람들이 대충은 알고 있는데 어떤 작업을 굉장히 잘한다.
예.
근데 더 많은 걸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특히 뭐 색깔 같은, 저는 이제 버건디 같은 경우는 색깔이 애매하거든요.
아, 저걸 보시고 나니까. 예.
이거 이게 버건디라고 하지만 버건디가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예. 예.
갈색 같아요. 근데 갈색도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이런 색을 어떻게 맞출까?
어, 혹시 색에 대한 만족도는 몇 퍼센트 정도로?
아니 저 백 퍼센트죠.
아, 그래요?
티가 아예 안 나는데. 티가 아예 안 나니까.
저희,
뭐 티가 뭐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아니라 완전 똑같잖아요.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 다른 분들도 그, 저희 눈에 좀 다른데.
아, 그거 뭐, 뭐 개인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느끼고, 원래 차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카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이 아우토 아티스트에서 어, 이런 것도 될까 하는 것들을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만족도가 좋으시니까 저희 눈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아, 힘이 되는 얘기였어요. 네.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다.
<laughs>
단순히 그냥 대시보드 찢어서 오는 게 아니라, 그리고 순정파가 아닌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있죠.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무궁무진한 엄청난 것들을 할 수 있는 곳이다.
맞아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다.
네. 어필했으면 좋겠다, 저희가.
예.
아, 감사합니다. 좋은 코멘트. 진짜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근데 그거는 말씀드려야 돼요.
네, 네.
염색은 안 된다.
<laughs> 맞습니다.
예, 천 염색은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천은 안 됩니다.
예. 천은 안 돼요.
네.
요건 알고 계셔야 돼요. 예.
한계점이 늘 있습니다.
<laughs> 천은 안 된다. 아, 예.
네, 끝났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진짜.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역시, 역시 선수세요.
아, 예.
역시, 역시 선수세요. 아, 예, 예. 야, 야, 너만 삶아도 어떻게, 야.
감사해요.
이, 이 작업할 때 여기 시간 제일 많이 투자하는 친구예요. 기술 노가다의 최, 최고로. 조심하세요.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편하게 연락 주세요.
원래 엄청 살살다니까요.
아, 그러세요? 그럼 좀 안심이 되군요.
친구한테 바이크 가능한.
그냥 자연스럽게 앞에 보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요. 즐거운 드라이빙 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